가게가 너무 이쁘다.
네,
<laughs>
맞습니다.
초록시에도 딱 한때만 파는 한 달 정도 파는 데.
우와.
네, 요 김치 올려서 드시면 돼요.
어, 바로 사왔네.
역시 나.
어.
오, 이것도 맞아. 주먹 어릴 적 드셔보실래요?
엄마 혹시 뭐 좋아하는 떡 있나?
아, 근데 멋있다. 제주도 카페 같다.
하나, 둘, 셋. 네, 네 명이고요. 네.
조금만 할게요.
어, 네네네.
네네네.
이렇게 해드릴게요.
아, 네.
지금 얼른 가셔야 돼요.
자기 찍어줘.
하요 먹나 뭐. 짠, 반갑습니다.
뭐 맨날 거기서는 뭐 누나
오, 막
하나씩.
예, 광어 지느러미살이고 가운데 한 줄하고 감아놓은 게 우럭이에요.
찍어야지, 찍어야지.
글자였네요.
아.
이런 식으로 약간 이벤트처럼 이렇게 멘트를 넣어주시더라고요.
짠. 아무 멘트도 없이 드시면 어떡해요?
다시 할까? 고생했어요.
아.
감사합니다.
이쁘다.
편하게 먹고 앉아가지고.
레드 와인만 먹다가 이거.
화이트 와인.